비전문가도 너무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겠다라는 것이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치료 어디 어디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1대1로 뭐 베개가 있으면 베개를 아랫배에 넣어줘도 돼요. 왜냐면 이제 베개를 이렇게 아랫배에 넣으면 척추의 전만이 조금 펴지면서 치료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는데, 자, 요거는 여기로 이제 한번 보시면 가슴의 후 내측은 당연히 이렇게 만져지는 이 가시돌기 뼈들 있죠. 이 뼈들의 바로 외측들을 확인하는 거예요.
어, 어,
어우, 안 좋으세요? 어우, 여기는요? 괜찮네요.
어,
그죠? 예. 자, 여기는요?
아, 네.
조금 아파 참을만 해요.
아,
자, 이렇게 만져보면 유독 더 아픈 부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럼 거기를 너무 처음에 거기부터 하면 너무 힘들어한다 그러면 그 주변을 좀 풀고, 주변을 먼저 푼 다음에 좀 덜 아픈 데 먼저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아픈 데로 가도 돼요.
아,
예. 천천히 단계를 올려도 되고, 막 아픈 데만 너무 공략하면 힘들 수도 있죠. 여기 안 좋아요.
아, 네.
오른쪽, 왼쪽은 어떤가 볼게요. 괜찮아요. 예.
아,
여기가 좀 안 좋네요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좌우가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T3, 그러니까 흉추 3번 레벨이었으니 뭐 여기도 3번, 좌측도 3번이었다. 그렇지 않아요. 그 레벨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내가 느꼈을 때 손끝이 아, 여긴 되게 타이트해 라는 위치랑 내가 해주는 치료해주는 사람의 아픔이 어디에 있는지를 주요 포커스로 딱 그 포커스를 해주시면 되겠어요. 여기는 손으로 할 때 뭐 엄지로 이렇게 해도 되고, 힘 빼보세요. 예, 여기 안 좋죠, 그죠? 엄지로 해줘도 되고 손끝으로 해줘도 되고, 내가 그냥 부드럽게 해주고 싶어. 그러면 체중 살짝 실어서 여기 손바닥으로 문질러줘도 돼요. 안 좋죠, 그죠? 예. 그리고 세게 풀어야 되겠다. 여기는 아까 잠깐 등장했던 팔꿈치를 살짝 쓰셔도 가능은 해요. 자, 근데 팔꿈치 쓸 때는 주의하시게 팔꿈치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팔꿈치는 고정, 체중을 살짝. 예, 견딜만 해요?
네.
많이 힘들어요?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등은 여기서, 자, 여기 12번 쪽 한번 볼까요? 안 좋네, 그죠? 예. 많이 안 좋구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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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안 좋네요, 그죠?
아, 거기,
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은 좀 낫네요, 그죠?
네.
예.